오늘은 연중 제1주간 목요일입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입당송. 나는 드높은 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았네. 천사들의 무리가 그분을 흠숭하며 함께 노래하네. 보라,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미사 중에 김수현 유디트 자매님께서 김창수 영혼을 위하여, 김병길 벨라도 형제님께서 김경혜 플라도 영혼을 위해서 위령미사 봉헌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의분 아가다 어르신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계속 미사 봉헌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저희가 해야 할 일을 깨닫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오늘 너희가 그분의 소리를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갖지 마라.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처럼, 방황하던 때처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며 시험하였다. 40년 동안 그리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 세대에게 화가 나 말하였다. 언제나 마음이 빗나간 자들, 그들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리하여 나는 분노하며 맹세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저버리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는 말이 들리는 한 여러분은 날마다 서로 격려하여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완고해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동료가 된 사람들입니다. 처음의 결심을 끝까지 굳건히 지니는 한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어서와 엎드려 경배드리세. 우리를 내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세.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분 목장의 백성, 그분 손이 이끄시는 양떼로세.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므리바에서처럼 마사의 그날 광야에서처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나를 시험하였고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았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40년 그 세대에 나는 진저리가 나서 말하였다. 마음이 빗나간 백성이다. 그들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 나는 화가 치밀어 맹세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지 못하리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백성 가운데 병자들을 모두 고쳐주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리고 나병이 가시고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나병 치유 기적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치유 행위와 관련된 성경의 다양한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치유받은 사람이라든가 그 치유에 관심을 두게 되는데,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될 사람, 존재는 치유받은 사람이 아니라 치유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 이유는 영적인 존재까지도 제어할 수 있는 권능과 힘을 지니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이 치유 행위는 하느님에게만 위임된 행위였습니다. 그러니 이 치유 행위를 통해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치유와 기적과 관련된 증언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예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동시에 사람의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 보여주면 마음이 변화되는데 두 번, 세 번 보여줘도 사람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으니 계속 그러한 사실들을, 증거들을 계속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서로 격려하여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완고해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동료가 된 사람입니다. 처음의 결심을 끝까지 굳건히 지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사람의 마음은 완고합니다. 여러분은 완고합니까? 부드럽습니까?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도 만만치 않아요. 똥꼬집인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래요. 우리는 누구나 다 완고합니다. 자신을 지키려고 해요. 자신의 주장, 자신의 의견들이 다 옳다고 주장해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옳아요? 여러분이 옳아요? 내가 옳죠? 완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누구나 다 완고해요. 그 인정해야 됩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인정해야지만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어요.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해요. 나는 내가 옳다고만 생각해요. 그러니 누구 앞에 우리가 겸손해져요? 완고한 사람은 겸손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자비를 얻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의 입을 빌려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처럼.